반갑습니다. 초롱공인TV 소장 방이선입니다. 오늘은 2021년 4월 19일 월요일 밤입니다. 오늘 비산, 부산일보 기, 그 기사에 보니까 서울처럼 부산도 재개발 재건축 규제를 좀 풀고 절차는 간소화하고 그리고 용적률을 뭐 높일 그런 그 기사들이 난게 있어서 한번 검토를 같이 해보고자 합니다. 서울은 입주 물량이 많이 모자라지만 부산은 사실 입주 물량이 작은 도시는 아니거든요. 그런데 같이 이렇게 뭐 규제도 좀 풀고 용적률도 높이고 이렇게 해주네요. 그러면 이게 우리한테 어떤 이제 영향이 있는지. 그걸 또 한번 챙겨 봐야 되겠죠. 잠깐 화면 보면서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절차는 줄이고, 그리고 용적률은 높이고, 용적률은 높이고, 재개발, 재건축 규제는 이렇게 푸는 걸로 나와 있어요. 이게 어떤 내용인가? 어, 부산시는 안정적인 주택 공급을 위해 재개발, 재건축 활성화에 나서는데 어, 좀 속도감 있게 이거를 정리하기 위해서 규제를 완화하고 그렇게 한다고 오늘 19일날 부산시에서 밝혔다라고 하네요. 어, 이는 박영준 부산시장이 건설, 부동산 분야에 내세웠던 대표 공약상이기도 합니다. 어, 맞춤형 주거 사다리 정책 공약을 발표하면서 시민들이 선호하는 도심 내 주택의 공급을 이제 확대를 하고 원래 원 도심 안에 항상 사람들이 예전부터 모여 살았기 때문에 그런 곳이 집을 이미 지은 지가 오래됐고 그러다 보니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해야 될 만큼 그런 입지들이 도심 내에 다 위치를 해가 있죠. 근데 이걸 규제로 이제 묶어놔놓으면, 어, 공급을 하기가 쉽지 않으니, 그런 곳을 풀겠다, 이런 뜻이고요. 어, 좀더 내용을 한번 더 살펴보면요. 어, 재개발, 재건축, 그 활성화 방안으로, 어, 건축, 경관, 교통 영향 평가, 요거를 통합해서 심의를 하겠대요. 지금은 이거를 차근차근차근, 어, 조합 설립이 되고, 시공사 선정이 되고, 어, 사업식 인가를 요 준비하기 위해서 요 단계에, 이 모든 것들을 차근차근 하나씩 다 봤거든요 어, 여 교육도 들어 있을 거고 뭐 많이 들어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 어, 시공사 선정이 되고 나서 사업시행인가까지 시간이 몇 년씩 걸리는 데도 있습니다 많습니다 그런 것이 그거를 묶어서 통합을 해서 심의를 하면 당연히 기간이 사업시행인가까지가 많이 단축이 될 거고요 그리고 재건축 안전진단절차 이것도 좀 간소화를 하고 그리고 도시계획심의위원회 심의, 운영을 개선을 해서 사업타당성 검토 심의를 아주 정례화를 한답니다. 이거는. 관련 절차를 완전히 간소화를 해서 이거는 한 달에 한번 정규적으로 이제 정례화해서 사업타당성 검토 심의를 하는 걸로 또 제가 다른 기사에서 본것 같습니다. 아, 여기 나와 있네요. 월 1회로 정례화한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렇게 이제 절차를 간소화할 거고요. 그럼 재개발 용적률을 완화를 하고, 어, 지금 2030요 부산시 도시 그 계획을 적용을 하면 요 이후에 사업식 인가 받는 곳은 용적률이 사실 많이 주는 것으로 들었거든요. 어, 이제 완화를 한다면 중구는뭐또 오히려 회복이 좀될수 있을까요? 어, 그리고 소규모 재건축 용적률도 좀 완화를 시키고, 어, 소규모 어, 재건축, 건축물 수 산정 기준도 좀 개선을 하고, 그리고 주민 동의 방법, 이것도 개선을 해서 각종 규제를 큰 틀로서는 완화를 해갈 그런 방침이라는 뜻이죠. 어, 특히 정비 사업에 가장 큰 걸림돌이던 사업기간 단축을 위해서 개별법에 따라서 각각 다루어지던 건축, 경관, 교통영향평가, 이세 개가 대표적으로 시간이 많이 걸리는 그런 거였죠. 그 시기를 이제 조정을 해서 도시계획위원회 그 이후에 통합을 해서 운영을 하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네요. 재건축 안전진단 비용도 시와 구, 군에서 이제 부담을 하고 뭐 현행 2단계로 구분되어 있는 거를 안전진단 절차를 일어나 해서 이렇게 하는 걸로 관계 법령을 개정할 것을 국토교통부에 강력히 요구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된게 아니고 국토교통부에 이렇게 해주세요 하고 요구를 하겠답니다. 요구도 안 하면 아무 변화도 없는데 어쨌거나 요구를 하겠다라고 하네요. 어, 그리고 어, 도시계획심의는 일관되고 예측 가능한 정비계획심의 기준을 마련하는 등 운영방법을 개선을 하고 어, 사타 시민은 비정기적으로 그동안 개최하던 것을 월 1회로 정렬을 해서 아주 신속한 사업 추진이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하겠답니다. 어, 부산시는 어, 주거지 이제 관련 재개발 사업에 적용되는 기준 용적률을 10%씩 일괄 상향 조정. 어, 소규모 재건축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에서 지역 건설업체를 시공사로 선정하는 경우에 용적률을 완화해서 지역 건설업체를 선정할 경우입니다. 어, 여기에 이제 참여 기회를 주면서 용적률을 좀 늘려주겠죠. 이렇게 하겠답니다. 소규모 재건축 대상 지역 요건 중 하나인 노후 불량 건축물 비율 산정을 할때 부속건축물, 무허가건축물을 건축물 수에서 제외하는 등 불필요한 규제를 완화를 하겠답니다. 그렇게 하겠답니다. 그 다음에, 어, 이 밖에 또 재개발 재건축의사타검토 신청과 정비계획 입안 제한시 어, 각각 작성 제출해야 하는 주민 동의서는 그냥 아한 번으로, 한번 냈는 걸로 그냥 마무리가 되도록, 그렇게 한 번으로 끝내도록 조정을 하겠답니다. 각그 심의 과정과정마다 동의서 제출하는 과정들이 많죠. 그거를 일단 어쨌거나 단계를 줄여서 한 번만 제출하는 걸로 조정을 해주겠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정부는 재개발, 재건축을 집값, 급등의 주 요인으로 그동안 지목을 하고 안전진단을 굉장히 강화를 했죠. 그리고 관련 규제도 강화를 해왔습니다. 근데 부산시는 이와 반대로 주택 시장에 강력한 공급 시그널을 줘서 집값을 안정화 시키겠다는 그런 정책으로 가겠답니다. 물량을 쏟아 부어서 이제 집이 넘쳐나서 그래서 조정이 되도록 하는 정책을 가져가겠대요. 부산은 지금도 그 공급 물량이 안 작습니다. 지금도 어, 부산 시장은 이번 규제 정비로약 15년 정도 걸리던 재개발 재건축 사업 기간을 대폭 단축해서 어, 입주 물량을 빨리빨리 빨리 많이 더 물량 공급을 해서 가격을 더좀못 오르게 하겠다. 요런 지지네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생각해 볼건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재개발, 재건축에 만약 지금 물건을 가지고 계십니다. 근데 그동안 많이 올랐죠. 부산이 조정이었다가 뭐 조정이 풀렸다가 또 다시 조정인 그 기간 동안에 어, 검증되어 있는 곳, 그런 단지들은 가격들이 꽤 많이 가가 있습니다. 어, 그런 것은 6월 1일 이후는 이제 또 양도세도 중과가 되죠. 입주권도 어, 5월 말까지는 보유하고 계시던 게 그동안은 1년만 보유하면 관리 처분이 난 입주권은 그냥 44%입니다. 양도세율이, 단일세율이. 그리고 1년이 지난 그 시점이라 하면 6에서 최고 10억 이상 양도차익일 경우에는 45%까지 누진공제를 단계 단계 빼면서 일반 세율이에요. 근데 이게 6월 1일부터는 어 이제 어떻게 되느냐 하면 6월 1일부터는 예. 잠시만요. 어 6월 1일부터는 어 여기 1년까지는 77%고에 예. 입수권도 이렇습니다. 2년까지는 66%고요. 2년이 경과한 시점부터 사용성인일까지, 사용성인일까지, 요 기간이 이제 입주권 신분이고 2년이 지난 일반 과세 그 구간이거든요. 그 월말 지난 게 만약에 1년하고 한몇 개월 정도다. 이런 분은 6월 1일 이후에는 파시면 안 됩니다. 만 2년이 경과할 때까지. 그 이후에 지금 올 말까지 적용될 그런 일반세율이 다시 돌아오는 거기 때문에 어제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물량을 많이 이제 공급을 하고 물량으로 안정화를 추구한다 하면 어 괜찮은 입지에 그동안 프리미엄이 좀간 물건들을 들고 계시다고 하면 세금을 한번 잘라주는 거예요. 어 지금 요 금액에서 어 그냥 양도 그 세액을 한번 정리를 끝내는 겁니다. 한번 팔아서. 우리가 세금 절세할 때그 방법이 그냥 앞집 팔고 뒷집 사라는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세금을 한번 자르고 새로 사는 거예요. 그러면 세금이 이제 다시 출발을 하겠죠. 근데 이 새로 사는 그 구역들은 그동안 아휴, 저 구역이 어느 천년의 사업시행가가 나겠노. 아니면 저 구역에. 어느 천년의 조합이 정말로 설립이 되겠노 그런 구역들을 부산시에서 절차를 간소화해서 풀어주겠다 하잖아요 그죠 내 거는 수익을 내고 양도차익이 많이 가있는 40% 이상 뭐그 밑에 38% 35% 이렇게 양도차익이 나있는 거는 한번 날리고 일반세율로 다시 사서 새롭게 세팅을 해서 2년 동안 보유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게 저는 제일 좀 괜찮은 투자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이렇게 완화를 해주니까 재개발 지역이 프리미엄이 계속 많이 움직이겠네 절차 간소화 해준다면 하 아직 구역 지정이 안됐거나 조합 설립이 안됐거나 사업시행인가 전그 재개발 구역들이 수혜를 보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용적률이 이미 사업식인가 다 나있고, 관리 처분인가 나있는 곳은 이미 그거 다적용돼서 나가 있거든요. 거기 추가로 더 다시 해가지고 사업식인가 변경받고는 안 쉽습니다. 그러니 어떤 구역이에요? 아직 예를 들어 뭐 선진입하는 구역들. 선진입하는 구역인데 뭐 사타 동의서 받고 뭐 이런 구역들, 그 입지 괜찮고 한 곳들은 절차를 간소화해준다니까 여기는 후역이 빠르게 훅 그냥 지정될 수도 있어요. 어, 여기선 진입을 하겠다 이런 분들은 좀 빨리 들어가셔야 될것 같고 그 다음에 아직 사업 시행 인가가 지지부진 해가지고 각종 심의를 받고 있는 이런 구역들 이게 절차가 싹 간소화 돼서 사타가 빨리 날수 있다 그런 거예요요 사타 전 구역까지가 혜택입니다 이렇게 뭐 용적률도 올려주고 뭐 절차도 간소화하고 뭐 이런 구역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면 사업식인가 이후에 물건 가지고 계시고, 관리 처분인가 이후에 물건 가지고 계시고, 피가 많이 오른, 입지 좋은 그런 곳은 한번 세금 틀고 다시 바꾸는 거예요. 뭐 사탄하기 전, 사, 시 통과되기 전 그런 구역으로. 어 저는 이게 하나의 좋은 투자 방법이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 절세도 하나의 투자거든요. 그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뭐 기존 아파트를 가지고 계시거나, 뭐 이런 분들은 나중에 조정 지역이 해제될 때까지 오히려 들고 가셔야 적용이 될것 같고, 재개발, 재건축 완화한다? 궁극적으로 부산에 입주 물량이 지금도 많은데, 공급 물량이 많은데, 빠르게 입주할 수 있는 물량들이 공급이 된다는 뜻이고요. 그러면, 어, 그 물량 대비, 내가 이제 집을 가지고 계신 걸 숫자를 조절한다든지 좀 매도를 한다든지 정리하는 것을 한번 고민해 보시길 권합니다. 구역 지정 빠른 곳은 어물어물하다가는 사타 통과가 바로 되어버릴 수 있겠죠. 그런 곳은 잔금을 채야 된다. 그런 분들은 잔금도 좀당기는 것도 안전하겠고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런 기사가 나와 있어서 한번 함께 나눠 봤습니다. 오늘도 감사한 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